육십 대 이후 이제는 맛보다 건강이 먼저입니다. 지금부터는 이 음식들 꼭 조심하세요. 화면을 두 번 터치해서 건강을 지켜주세요. 일. 가공육. 국에 넣기 편하지만 가공육은 나트륨과 첨가물 덩어리입니다. 혈압과 혈관을 망가뜨립니다. 이. 국물 많은 찌개. 국. 매일 먹는 찌개 생각보다 짜고 자극적입니다. 신장이 먼저 망가집니다. 삼. 흰쌀밥만 먹는 습관. 잡곡은 부담스럽다며 흰쌀만 드시나요? 혈당이 오르기 쉬운 탄수화물입니다. 사. 믹스커피. 하루 한두 잔은 괜찮다고요? 프림은 기름, 설탕은 당, 쌓이면 당뇨로 갑니다. 오. 매일 먹는 빵. 아침 대용으로 먹는 식빵, 단팥빵, 밀가루, 설탕, 나트륨의 조합입니다. 육. 저녁 술 한 잔의 습관. 익숙한 음식이 몸을 천천히 망칩니다. 익숙함보다 건강함을 선택하세요.